자, 여러분, 엄마 아빠 생일 겸 연말 여행 갑니다.
예.
자, 기분 좋으면 소리 질러.
예.
재밌게 놀고 옵시다. 사이좋게. 네. 오니버 쎄빡띠.
오른쪽에 마마.
에?
마마. 마마. 마마 생일.
어? 고마워. 귀엽다. 아, 뭐라고? 뭐라고? 고마워. 아, 이안.
엄마 생일을 위해 빵구 빵구.
효자네, 효자.
생일 백상조리 뭐야?
해봐도 돼.
오늘 무슨 날이야?
엄마 생일.
그럼 내가 엄마, 우리 네가 종이로 우리 선물도 사고 케이크도 살 거야.
응.
그게 사실은 내가 이렇게 케이크 사고 싶어.
응.
내가
응. 루나도 말하자. 아, 루나 뭐?
내 이름 쓰고 하트 그릴게. 그래서 그 선물 엄마한테 줄 거야.
고마워. 자, 여러분, 엄마 생일 축하해. 봐.
생일 축하해, 엄마.
루나도.
생일 축하해, 엄마.
계현이도.
생일 축하해요, 엄마. 엄마. When Jesus washed,
잘한다.
oh, when he washed, when Jesus washed, he washed my sins away.
춤춰줘.
Oh, happy day.
잘한다.
Oh, happy day. When Jesus washed, what can we row?
When Jesus washed,
When Jesus, he taught me how
잘한다.
to watch, but and pray, but and pray.
아우, 잘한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But and pray, but and pray. Oh, happy day.
여기 보고 해줘.
Oh, happy day. When Jesus washed, oh, when he washed,
아빠 뭐야 이거?
away. Happy day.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깜치. 이거 뭐 챔피언송이야? 그 시상식 등장신입니다. 자, 배우님 등장하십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새우가 있었어.
고맙습니다. 사장님 어딨어? 아, 그 위에.
오!
내 선택이 여기 아니면 여기.
한 자리에 앉았어요. 고마워요. 그렇군요. 노래가 너무 부담스럽니다.
받으시죠.
뭐예요?
이모, 이 노래 뭐예요?
어제 샴페인 샴페인 아니야.
주인공 노래?
이거 뭐 할 거예요?
저기 아저씨가 자꾸 엉덩이를. 고맙습니다. 앉으세요.
생일 축하해. Je t'ai donné ça, Abel.
아, 못생긴 얼굴에 나오잖아.
Ça? 좋지? 어?
이거 아저씨 혼자 한 거야?
Yes. 아, 혼자 한 거야, 이거 샀어.
어쨌든 자기야.
그리고 이건 내가 한 거.
설치한 거야. 이거 이안이 소스 넣고 살라드 만들었고.
그렇지.
오빠 설치고.
와, 너무 예쁘다.
그
감사합니다. 브라보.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고마워요.
이거는 처음이에요.
자, 다 먹고 애들한테 주고.
와, 너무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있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엄마, 우리 아보카도 샀는데.
자, 역시.
정말요?
네.
우와, 이거 뭐야?
자기 좋아할 거야. 쿠키 사라. 아, 화장실 잠깐.
고마워요, 여러분. 제 40살 생일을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제 아들이 저한테 늙었다고 했는데 전 늙지 않았어요.
잠깐만요, 이모 그 다시 비디오 다시 찍어줄 수 있어요. 이모 찍잖아요.
우리는 김성희, 우리는 김성희 생일 좋아요.
두 손으로.
야, 기억나? 이 손으로 어떤 분이 아이스크림 줬는데 내가 한 손을 가지고 엄마가
라벨. 너한테 준 거 아니야? 애들 이거 먹을래?
좋아요.
오케이.
야,
쟤들은 진짜 맛있는 걸 먹을 줄을 모르네.
그럼 애들 그 살라드 많이 먹어.
그 새우 좋아해, 애들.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애들 새우 좋아해.
근데 이것도 맛있어. 봐봐, 이런 것도 좀.
왜? 손으로 하면 어떡해?
저 손으로 했어. 진짜 맛있다.
누나는 새우 먹었지. 이거 먹었나?
뭐 먹었어? 체리?
아,
좀 차. 짠 거 먹었어.
이거 어떻게 뜯어?
그거 뜯어줄게. 잠깐만. 대박이다.
그리고 오빠가 만든 소스도 있어요.
그치.
오빠가 만들었어요?
어, 만들어 소스.
네.
<gasps> 진짜?
자, 진짜.
우와.
양이 많이 떨어졌어.
나
자,
우와.
먹어.
특히 우리가 마트에 고르는 것도
좀 더?
근데
없네.
네? 너무 맛있어 이거.
다음에 더 큰 surprise도 있어.
봐봐.
이거 진짜 안 맛있어.
자꾸 surprise 있다고 예고해요.
어?
자꾸 저한테 surprise 있으니까 기다리라면서 자꾸 말해요. 뭘까요?
Surprise?
Surprise.
Oui, mais faut pas dire parce que 엄마
뭐?
Surprise 뭐가 있다고.
맞추지 마 그냥.
왜 잘한대?
마님
네. 전 파티를 준비 중이에요. 컨실러를 바르고 있죠. 오늘 저 어떤가요?
너무 예뻐요.
아까 저한테 늙었다면서요. 갑니다. 언니 내려오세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의 춤춰주세요. 어, 예쁘다. 울어?
소원 보세요, 소원, 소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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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꺼졌어, 사가.
어? 조심해.
괜찮습니다.
아, 40.
안 돼.
울어?
나는 자기야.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불 켤까요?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야.
아니야, 루나 지금이야. 얼른 드려요.
엄마,
뭐예요, 뭐예요?
엄마 선물. 엄마 선물.
김송이 엄마래!
엄마 이것도 있고. 엄마, 이것도 있고. 엄마 선물 주세요. 이것도 있고. 엄마 선물.
아, 고마워. 엄마 너무너무 사랑해요. 아벨 때 아벨!
엄마.
뭐야? 엄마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 어, 아벨 이름 있다. 김송이 엄마래.
엄마, 뒤에. 엄마 옆에 봐.
이거 작은 선물인데.
아, 노래 좀 틀어주면 좋겠다.
드리세요.
최고의 어머니상 성함 김송이. 귀하께서는 항상 우리들을 위해 헌신하시며 어머니로 최선을 다하여 키워주시고 가족들을 위해 행복을 위해 애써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4년 12월 31일 이한 루나 아벨 레이라 일동. 고맙습니다.
이거 이모가 그렸어.
알아. 그래도 너희들이 준 거니까 너무 고맙지.
멋있다.
사랑해요. 고마워 얘들아. 자유롭게 있네. 나 여기 놓고 가냐?
안아줘, 엄마.
고마워.
엄마 이제 엄마 생일.
아직 안 했다.
금일봉입니다.
이것도 뭐야?
<laughs> 아, 그건 나중에. 편지, 편지.
아, 편지.
예.
고마워.
뭐야?
진짜 애들 나를 위해서 노래 연습했대. 어, 미안해. 얘들아 일어나서 얼른. 자, 해봐.
이 세상이 좋은
레이라 이쪽으로 와. 레이라 루나 옆으로.
행복을 준 너에게 때론 아프고 눈물 흘리게 했지만 엄마 정말 사랑해. 엄마 정말 사랑해.
싱그러운 나무처럼
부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나의 꿈이 이뤄지는 날 환하게 웃으세요. 엄마를 생각하면 왜 눈물이 나지? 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주고 싶어.
한 번 더, 한 번 더.
너무 감동적이다. 얘들아 고마워.
오빠가 제일 크니까 오빠는 여기. 엄마 눈물 나?
시작.
이 세상
아베 내려와줘.
모두 주고 싶어. 나에게 예쁜 우리 엄마 때론 마음 아프고 눈물 흘리게 했지만 엄마 정말 사랑해요. 사랑해요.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나의 꿈이 이뤄지는 날 환하게 웃으세요. 엄마를 생각하면 왜 눈물이 나지? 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주고 싶어. 모두 생각 안 할 거지. 엄마 사랑해요.
최고의 선물이다. 진짜?
뭐?
주연이가 만든 거야?
아니야. 화연님.
아, 진짜? 하연이 만들어줬어? 아. 아, 고마워.
안
감동적인 생일이다.
태워서 먹고 싶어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나 이렇게 몰라 이렇게.
라이언
아니 지금 아니야.
뭐야 이거?
그거 내놔.
여기 보고 해야지, 여기.
그거 내놔. 그거 놀이터 아니야.
아, 레이나, 화내지 마. 그렇지. 이리 와, 벨.
Glory, glory, hallelujah. Glory, glory, hallelujah. Shout out, shout out,
나나나나나나.
자, 레나 손 잡고.
Shout out, shout out.
우리 이렇게 하자. 다 했어.
엄마 이제 월세파리 해줘요.
와, 멋있빠리, 멋있빠리 해줘, 이하나.
깜짝 해요.
멋있빠리,
누나
돌아가면서. 자, 다음 리나.
내일 저거 다 먹었어?
리나 진짜.
나 저거 해본다.
왜 울어? 괜찮아, 괜찮아. 형아 잘할 거야.
잘해, 진짜로? 금메달 살 거야, 엄마?
아벨, 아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는 할 수 있을 거야.
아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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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벨. 오, 착한 아벨, 진짜.
아버지 할 수 있을 거야.
아, 괜찮아. 형아, 괜찮아, 형아. 응. 아벨이가 이렇게 마음이 착하다. 형 화이팅 해줘. 응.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아벨 괜찮아. 형 안 다쳐. 형 안 다쳐.
발 부서졌는데 어떡하지?
아니, 다치, 그냥 고칠 수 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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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넘어지지 마, 엄마. 괜찮아. 아벨 사랑해.
왜 안 사랑해?
너도 사랑해. 너도 사랑해.
잘했었는데.
사랑이 좋겠어. 발이 다쳐서 그래.
아, 이게 웬일입니까?
발 안 다쳤어.
우리의 강봉구 선수가 넘어졌습니다.
발이 다쳐서 그래.
확실히 100m 넘었는데요. 이게 제가 아까 봤거든요. 예, 잘했거든요.
근데 왜 눈물이 났어?
형아 때문에.
왜, 형아가 왜?
엄마! 엄마 진짜 그 밑에 왔어.
불쌍해.
불쌍했어, 형아가.
엄마 진짜 다리 부러졌어.
아니야. 어제 아픈 걸 수도 있고 다리만 안 부러졌어.
언니 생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안 돼.
고마워.
아, 귀여워. 과연, 과연, 안돼, 안돼, 안돼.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해요.
1, 1.
사랑해요. 캡처해, 캡처.
캡처.
나 물 주세요.
우와.
누나 물 주세요.
어, 줄게, 줄게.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 사람이 되어야겠다.
자야겠다.
그러네.
<laughs> 진짜. 새해가 왔으니 잔다?
자, 이제 자자.
사랑해요. 사랑해요, 너무너무 사랑해요.
아프지 말고 건강하자.
아파야 돼?
안 아파야 돼. 아프지 말고 말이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잘 자. 사랑해. 잘 자.
잘 자, 내 새끼들. 사랑해.
잘 자, 루나.
2025년에는 그냥 다들 건강하고 아무 사고 없이 그렇게 지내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이랑 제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우리 조직원님들 모두 모두 건강하고 무탈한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